안녕하세요, 지구인 가족 여러분. 지구인 자연농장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
저는 세나.
저는 올바.
저는 곰씨입니다.
여러분, 여기는 원광 디지털 대학교 대구 캠퍼스입니다. 요번에 저랑 곰씨가 이 힘든 가운데 열심히 공부를 하고 졸업을 하게 되었는데요. 저는 이제 졸업이 세 번이 넘어가게 되다 보니까 <laughs> 별 감흥이 없고, 이번에 곰씨의 졸업을 축하하기 위해서 이렇게 모였습니다. 함께 하시죠. 웃고 웃고. 곰씨를 보세요. 이러고 왔습니까? 반바지에.
왜요? 왜요?
왜요, 왜요?
사진만 잘 찍으면 되지. 저 이상하죠? 여기 눈썹 다 털렸어요 지금.
지금 곰씨 눈썹 정리했고요. 얼굴에 파우더 살짝 발라줬는데 곰씨 표 1도 안 남.
또 하나도 안 나오죠?
아무튼 지금 셔츠랑 바지를 가지고 왔고, 지금 넥타이, 나비 넥타이 할지 일반 넥타이 할지 고민 중이에요. 일단 사진 찍을 때 머리도 세워줄지 말지 고민 좀 해보겠습니다. 하여튼 올라가요. Go go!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저 여기 사진 촬영.
안녕하세요.
이런 식으로 졸업 앨범이 나오고.
네네.
귀여워. 멋있다.
이건 자기가 원하는 포즈 그냥 하는 거구나.
포즈를 몇 가지를 계속 찍어요.
오.
거기서 잘 나온 거로.
아, 잘 나온 거.
오.
예, 예.
가시죠. 프로필부터 찍게요.
이렇게 찍어야 되나?
일로와, 일로와, 일로와. 고마워, 고마워. 머리 좀만 하자.
이리 오세요.
지금 프로필 사진 찍을 때 벗어야 될 것 같아요.
아.
프로필부터 먼저 찍어야 돼.
아니, 아니, 잠깐만요, 잠깐만요.
왜?
머리, 머리, 머리.
그냥 해. 에휴, 에휴.
무슨 소리 하는 거야?
왁스?
응.
뭐 하시려고요?
왁스! 왁스요.
기다려, 기다려. 잠깐, 잠깐,
극성이시.
아, 안 해도 돼요.
잠깐.
다 보정해요.
아니요, 아니요, 잠깐만. 안
예.
아, 보정,
돼요, 안 돼요, 안 돼요.
저 의자에 앉아서 하세요.
오.
네.
에, 대충 해요, 빨리.
야, 매니저분들이 다 오셨네.
<laughs> 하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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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자.
잘 됐어요.
안 돼요, 안 돼.
말 잘 들으세요.
말 잘 들으세요.
매니저 말 안 들으면 안 돼요.
지금 8,000원.
<laughs>
예.
네, 이리 와.
오케이.
여기 있으시죠? 여기 있으셔야 돼요.
곰탱이 머리 하니까 무슨 소가 침 발라놓은 것 같다, 그치?
저 보세요.
이렇게 넘어가.
좋다.
이게 뭐야, 이게?
이렇게.
굉장히 귀엽네.
이상하게 어디 경쟁업체에서 왔나 봐. 저쪽만 찍어요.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
아, 여기 사진, 여기 다 찍고 있었어.
아니, 저분 경쟁업체에서 온 것 같아요.
<laughs>
아, 아닙니다, 아닙니다.
도움이 안 되게. 예. <laughs> 자, 하트 한번 해보세요. 자, 오케이. 예. 웃으시고요. 네, 그렇게요. 네. 네. 웃으시고요. 네. 네. 자, 이번에는 화이팅. 네, 오케이. 화이팅. 네. 한번 입으로 해보세요. 화이팅.
파이팅!
네.
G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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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! 그거 해야지.
이거?
그래요, 그래, 그래.
이래, go, go!
자.
아니, 저를 보고 해야지. 왜 여기를 보고 해요? 저를 보고 해야지.
Go, go!
아, 여기, 이거 저쪽에 하는 거구나.
Go, go!
자, 예,
고, 고.
Go, go!
네. 얼굴 안 가리게, 얼굴 안 가리게.
얼굴 안 가리게. Go, go!
오케이. 그렇게요. 네. 네.
어메.
잘하셨어요. 이제 넥타이 매세요.
네.
예.
넥타이! 넥타이는 잠시만. 이거를
예.
갖고 오셨네 뭐.
다른 넥타이도 있는데.
아, 이게 더 나을 것 같아, 나비 넥타이.
예, 예.
아, 이게 짱이야.
어.
나는 매니저 하던 대로 할 거야.
아니, 잠깐만, 이거 왜 이렇게
왜? 이거 길이 조절할 수 있어.
길이 조절해서 해야 돼.
어.
전에도 길이 조절.
엄청 돌려야 돼. 아, 이게 최대인가?
최대야?
이마, 목에 살쪘어요.
우리 그냥 넥타이 하면 안 될까요?
안 돼요. 오케이!
됐다. 뭐 이거 해야 될 것 같은데, 이거 웨이터 이거 해야 될 것 같은데. <laughs> 웨이터.
네, 주세요, 접시.
웨이터. 위에 쟁반. 여기 쟁반 없나?
접시 주세요, 접시.
<laughs> 접시.
뭐 다루십니까?
이리 오세요.
우와.
이리 오세요.
띠용. 저거 하나 나비넥타이 개귀여워.
아, 뭔가 느낌이 이상하다.
야, 이거 L인데도 별로 크지 않네요.
<laughs> L인데도 별로 크지 않대.
어? 어?
제일 큰 건데.
제가 등치가 크잖아요.
아니 근데 이 가운은 안 맞는 사람 본 적 없어.
내가 최초로 안 맞을 수도 있어.
어며. 아니 여기 앞에가 보이니까 나비넥타이 짱이지.
응.
귀엽지.
딱이네.
내가 오늘을 위해 준비했어. 자, 여기 좀 봐봐, 곰탱이. <gasps> 오메!
둘 다 아주 그냥 신났어. 나 놀리려고.
오메, 빠밤.
아, 왔어 해가지고.
늘려야 돼. 빠밤.
아, 나 머리 커.
<laughs> 늘려야 돼.
빠밤. 빠밤. 어머, 저 내가 앞머리 핥아놓은 거 지금 다 눌림. 아유, 어쩔 수가 없어. 오.
들어가보세요.
헉! 곰탱.
자, 그대로 앉아보세요. 뒤로 기대지 마시고 그대로 앉으세요, 앉으세요.
아, 흐트러지지 않게?
손 앞으로 모으고요.
이렇게요?
네네네. 그대로 계세요, 그대로 계세요.
<laughs> 아, 이게 웃기네.
가만히 있어요.
다소 못하구만.
저분 성함이?
곰씨, 한 말씀 하시죠.
싸우나.
<laughs> 떨림?
<laughs>
지금 이게 뭐 하는 짓인지 모르겠어.
자, 여기 보시고요.
오호, 오호.
네, 좋아요. 네, 그대로요.
웃어지지도 않네.
잘 웃어야지.
불편해서.
네.
긴장.
선생님, 이거 사진 뽀샵 해주시죠?
네. 여기 보시고요. 네. 자, 봐보세요. 고개가 아니, 조금씩만요.
10kg 빠진 것처럼 나올 수 있어.
네, 됐어요. 그렇게요. 네.
아, 눈 감았나 보다.
와, 많이 찍는다.
그러니까 설마 이 중에 하나라도 나오겠지. 괜찮은 거?
응.
잠깐 옆으로 돌아 앉아 보세요. 좀 더.
이렇게요?
예, 다리가 가보세요.
다리만요?
예, 예. 그렇게 하시고, 포샵 안 했다고 하면 죽을 분위기라 내가
<laughs>
뽀샵 안 하면 앨범 못 나와.
매니저한테 맞아 죽을 것 같아.
앨범 안 나와.
아, 웃겨.
아, 이제 끝난 거야?
아, 끝?
오! 정말? 여러분, 곰씨 졸업사진 잘 찍고 왔습니다. 곰씨, 감상을 말해보세요.
뭔가 불편하긴 했는데 그래도 이렇게 저를 축하해주기 위해서 이렇게 대구까지 와서. <laughs> 근데 뭐 기분은 좋은 것 같아요. 저 다닐 때는 이제 언제까지 다녀야 되나 이렇게 했는데 4년이라는 시간이 참 빨리 간 것 같아요.
맞아. 곰씨 엄청 고생했죠.
근데 힘든 시기에 또 이제 다니다 보니까 좀 다니기 싫어질 때도 있었는데 이제 조기 졸업 이제 하고 나니까 마음은 후련한 것 같아요.
<laughs>
맞아, 맞아. 하여튼, 곰씨가 이제 졸업을 하니만큼 열심히 배운 거를 사회를 위해 열심히 환원합니까? 곰씨의 지식을 사회로?
할 수 있는 한에선, 할 수 있는 한에서는, 할 수 있는 한에서는 할 수 있는데.
<laughs> 아, 네네. 아무튼 여러분, 곰씨가 졸업을 하게 되었습니다. 네, 함께 축하해주세요.
아, 올바랑 곰씨가 남원 씨와 싸우는 과정에서 정말 힘든 시간에서도 네, 공부하느라고 정말 수고했고 이 시간이 이렇게 빨리 왔네요. 어쨌든 네, 언제 올지 몰랐는데 아무튼 축하, 네, 졸업 축하.
<laughs> 네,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또 만나요. 안녕.